보질 않네요. 보던가 안 보던가 몰라요, 씨발. 빨리 밥 먹고 나가서 운동이나 할게요. 고프로 퀄리티 좀 보라고 올렸더니 아무튼 이게 존나 맛있어가지고. 아, 이거 김치찌개랑 이게 잘 맞네요. 유부초밥이랑. 와, 한 시간 늦었는데 지금. 아. 정상 안 올라가도 그 뭐지? 아침에 갔다 왔던 데 있잖아요. 거기가 약간 잔이 부담 없이 갔다 올 수 있는 잔이겠네. 아, 블루베리 1,000원 아저씨 이거 먹을 거거든요, 바로. 빨리 먹을 건요 냉동실에 넣으면 돼요. 언제 씨발 냉장실에 쳐넣어놔요. 네, 여러분 그런 거 경험 많으시죠? 저런 거 넣어놨다가 씨 까먹어가지고 별똥을 돼가지고. 아, 그런 경험도 집에도 얘기해주고 카페를 개설하면 씨발하고. 거기 봐봐요. 제가 잘 익혀놨더니 존나 맛있어요. 김치가 더 우러나면 진짜 존나 맛있. 아, 진짜 파는 거 같은 그런 퀄리티인데 여기. 와, 간이 좀 덜 됐거든요. 근데 이제 김치가 우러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그 물 조절을 좀 못한 것 같다 이런 느낌. 아니 동치미 맛 없는 줄 알고 안 먹었는데 맛있는데요 이거. 와, 저희 엄마가 요리 잘한다니까요. 제가 그래서 프랜차이즈 가능하다니까 엄마랑 같이 하면. 제가 좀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가져와야죠. 엄마 거는 약간 뭐라 그러지, 엄마는 그리고 그렇게까지 성공하고 싶다는 이런 열망이 없어가지고요. 너무 맛있다. 저희 아빠도 제가 일부러 막 자극했어요. 성공하면 이제 팔 꼬인다. 아빠는 능력 안 되고 그러면 내가 부하 직원들한테 면목이 없다 막 이런 식으로 막 거의 다 된 새끼처럼 있잖아요. 막 성공한 새끼들. 그럴 때는 아빠가 그냥 안 하겠대요 자기는 그런 거. 아무튼 이것도 올릴게요 다시. 잘 보지도 않더라고요. 잘 씨발. 에이.
아, 맞다. 지금 올린 것도 안 올라가는데 뭘 올리냐? 그냥 한 5분 넘게 찍을게요. 아, 귀찮아요. 그래, 이런 거. 찍을 걸 왜 올려요? 힘 빠진다니까, 안 보면. 그런 건 좀 있어요. 근데 저는 여러분 신경 쓰다가요, 바로 또 뭐 저 할 것만 찾으면 돼서요. 이건 뭐 여러분한테 잠깐 빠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. 여자건 친구건 연락하는 게 귀찮아요. 아이씨, 제일 하다가 연락 안 한다고 지랄할 거예요. 근데 그런 여자들이 또 그런 거 좋아한다니까요. 저한테 맨날 빠지는 남자 싫어해요. 김치찌개 좀 더 끓인 거 한번 먹어볼까요? 다 먹었군요, 이거 제가. 맛이 없어요, 근데 이게. 이게 좀 약간 우러난 건데 김치찌개는 끓일수록 맛있다니까요, 진짜. 이거 한번 촥 해가지고 먹어볼까요? 오, 요거부터 이제 괜찮다. 자, 일어난 이유가 물 좀 가져오려고요. 이거 봐요. 이거 좀 되게 맛있어요, 이거. 부수한 게. 아, 요즘 맨날 걸어다니니까요, 물이 많이 땡겨요. 아, 이 조합이 진짜 좋대는데, 이거. 유부초밥이랑 이거 김치찌개 되게 맛있는데. 아, 좀 더 끓여야 되겠는데요. 아무튼 뭐 끓이면 끓이는 거야. 맨날 끓일 텐데 뭐.